네, 에이치엘비하고 어, 생명과학, 그 다음에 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이제 중요한 결, 결, 결정, 결론? <laughs> 그게 말씀드렸는데, 예, 주말에는 뭐 영상 올려드리지 않았습니다. 어, 그냥 위치라는 게 있습니다. 어, 위치, 이제 보이는 자리 그런 게 있는데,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보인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면 정답을 아는 것처럼 말씀드려서 죄송한데, 정답을 아는 건 아니지만 그 위치가 이제 중요하다는 것을 어, 차트상에서 충분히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정이 난다라고 했던 위치이죠. 지금 이 위치에서 계속 뭐 시장이 오늘 안 좋아서도 그럴 수도 있고요. 어, 지금 여기 저항이 생기는 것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 없습니다. 이 위치를 뛰어넘으면 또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, 하지만 예, 여기에 대한 어, 그러니까 이 위치 아직까지 뭐 크게 이탈된 거는 없습니다. 어, 이탈된 건 없기 때문에 어떤 뭐 큰 그림을 뭐 그려보기에는 좀 어, 이른 얘기이긴 하지만, 이 위치를 확실하게 이제 돌파 상승이 예, 나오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예, 좀 하락에 대한 부분이 좀 어, 생각을 해 주실 필요가 있지 않나. 근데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음, 이 위치에 대한 이제 저항 그리고 지지가 잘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제가 뭐 말씀드린다라고 해서 여기에서 빠른 결정을 어, 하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, 그냥 좀 여유롭게 좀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지지도 잘 됐고요. 뭐 저항도 확인된 것이고, 이 작은 이 박스 횡보 안에 흐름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모습을 봤을 때는 어 이제 저항에 대한 부분이 확인이 됐지만 어 뭐 지지도 나쁘지 않습니다. 지지도 상당히 예, 잘 된 모습이다. 이렇게 보시면 예, 좋을 것 같고요. 어, 어, 와이비엔씨 아니죠. 네, 에이치엘비 제약이죠. 예, <laughs> 제약을 보시게 되면 지금 상황에서 역시 요 박스 상단에 대한 예전에 아주 뭐 말씀드렸던 어, 이제 그런 위치상의 흐름인데, 지금 이 위치상에서도 네, 이 안에 똑같아요. 지금 저항 구간이고 이 횡보죠. 에이치엘비하고 뭐, 어, 생명 어, 과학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위치에 대해서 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큰 문제가 어, 될 내용이 어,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전혀 걱정하실 상황은 아니다. 이제 걱정이 된다라는 것은 이렇게 밀려야 돼요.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이렇게 이러한 구간이 좀 밀리는 어, 이런 모습이 나와야지 걱정이 되는 것이지, 지금은 제약은 이 정도의 하락이 나와도 어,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. 예, 이렇게만 좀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